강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어디서 뭐 1,000원짜리, 2,000원짜리 보고 오시고 맨날 강도가 약해서 막 힘들으셨죠? 자, 딸기 손님 들어오셨습니다. 자, 여기가 난리 났어요. 보이시죠? 난리 나서 제가 꼭지 떼가지고 손톱이 이런 거예요. 꼭지를 뗐어. 절대 판 게 아니에요. 자, 굴곡 잘 보세요. 자, 여기. 자, 강도 갑니다. 네, 가까이서 또 보여줄게요. 자, 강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우! <laughs> 자, 여러분. 자, 아, 잠깐만요. 화면이. 자, 화면 한번 깨끗. 자, 딸기님이 여기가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좀 아작이 나 있어요. <laughs> 보이시죠? 네, 딸기 손님 보여드렸습니다. 딸기 이 정도다.